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중국 쪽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 발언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이 발언 뒤에 중국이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이며 자신은 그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고뇌가 깊었을 것입니다. 이 발언으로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에게서 원하는 답을 받아냈고 트럼프가 공개적으로 핵잠수함 건조 승인을 밝히도록 만들었습니다. 트럼프가 조언을 구했을 수행한 참모들에게서 적극적인 찬성 의사가 나오지 않았다면 미국 행정부 특성상 공개적으로 건조 승인을 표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트럼프를 수행한 참모진들이 이재명 대통령의 핵잠수함 발언과 이어진 중국 발언에 트럼프보다 더 충격을 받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핵잠수함으로 중국 잠수함 활동을 견제하겠다는 발언은 미국 대통령도 쉽게 하지 않는 위험한 발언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중국 발언에 여러 의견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의견이 비공식적으로 의견을 전달해도 되는데 굳이 손님을 국빈으로 불러놓고 정상회담을 앞둔 시기에 공개적으로 그렇게 말할 필요가 있었냐는 것입니다. 외교적으로 결례이며 너무 지나쳤던 실수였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의 의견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국제적으로 관례화된 전통적인 외교 방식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국익에 이롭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말이 맞는 말도 아닙니다. 트럼프는 공개적인 곳에다 핵잠수함 건조 승인을 발표했습니다. 핵잠수함을 미국 국적으로가 아니라 다른 나라 국적으로 만들어지는 일을 미국 대통령이 혼자서 가부를 결정할 수 없다는 것이 미국의 전통적인 분위기입니다. 미국 안보를 해치는 일이고 핵 확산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재명 대통령의 이 발언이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한 것이라면 나올 수 없었던 트럼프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공개적으로 밝혔다는 것은 미국 내에서 여러 극심한 잡음이 있겠지만 그것을 자신이 처리하겠다는 의지 표명이기도 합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같은 요구를 비공식으로 트럼프에 요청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요청에 백악관과 안보라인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당시에 트럼프도 언급이 없었고 사정을 모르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선 핵무기를 언급하는 한국 내 여론이 우려된다는 뜬금없는 반응만 들었습니다. 트럼프가 공개적으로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를 승인한다 밝혔지만 트럼프도 시진핑과 몇 시간 뒤에 정상회담이 예정된 상태였습니다. 중국과 좋은 결과를 내야 했던 트럼프도 부담이 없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공개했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미국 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공개하는 것이 미중 정상회담에서 우위에 설 수 있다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와 참모들의 결정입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이 지니는 태평양 전략에서의 가치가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트럼프가 시진핑을 만나는데 부담을 느껴 움츠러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 힘을 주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원하는 핵잠수함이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말했고 그 이유를 설명하며 중국을 거론했습니다. 태평양 전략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미국과 함께 대한민국이 트럼프에게 힘을 주겠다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트럼프와 참모들이 볼 때는 그렇습니다. 영민한 이재명 대통령이 실수를 했던 것일까요? 흥분해서 말을 실수한 것도 아니고 얼떨결에 나온 발언도 아닙니다. 다분히 의도를 가지고 했던 발언입니다. 당연히 불쾌해할 것 같은 중국에서 별다른 반응이 없습니다. 중국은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을 공개적으로 문제 삼기가 애매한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반중할 의사가 없음을 여러 차례 말했습니다. 핵잠수함이 거론된 말을 잘 살펴보면 남북한을 구분짓지 않고 한반도 해역을 언급했습니다. 한반도 전체 해역을 대한민국 영해로 정의한 것이고 대한민국 영해에 중국의 잠수함이 활동한다면 제대로 쫓지 못한다는 것이지 못 찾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영해에서 중국 잠수함이 활동했다면 심각한 주권 침해이고 군사도발입니다. 대한민국이 중국 잠수함의 국내 해역 활동을 발견했다는 것인지 의심하고 있다는 것인지도 발언에서는 불분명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에서 중국 해역에서 중국 잠수함을 견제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분명히 거명되었지만 중국이 공개적으로 반발하기 어려운 것은 중국이 반발했는데 한국에서 중국 잠수함이 한국 영해에서 활동했었다는 내용을 밝히면서 재발 방지를 약속하라며 반박할 경우 중국에게는 마땅한 대응책이 없을 뿐더러 심각하게 반중을 입에 달고 살았던 윤석열에게 삼 년을 마음 고생하다가 이제야 대화가 통하는 상대를 만나 한중 관계를 재정립할 기회로 삼았는데 그것도 대한민국 일각에서 반중혐오 시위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서로가 무비자 정책으로 우호적인 분위기를 만들었는데 공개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을 문제 삼는 것은 중국의 외교 전략에 현명하지 않습니다. 미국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에 고분고분할 거라는 기대도 사실 하기 어렵습니다. 조용히 정중하게 오해 살 수 있으니 재발 방지를 요청하는 것이 중국에 이롭습니다. 비공식 자리에서 받는 항의라면 웃으면서 얼마든지 대응이 가능합니다. 서해 구조물이라든지 한한령이라든지 맞대응할 카드는 우리에게 많습니다. 그리고 한중 양국의 중요한 것은 우리는 경제에서 중국은 정치 부분에서 서로가 다릅니다. 그럼에도 중국이 공개적으로 항의해 온다면 서로가 오해 사지 않도록 조심하자고 하면 그만입니다. 관세 투자 합의가 이루어지고 핵잠수함 건조 승인까지 나왔습니다. 살다가 미국 국방장관이 대한민국의 전작권 전환 노력에 대해서 훌륭한 일이라며 지지를 표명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점까지 흘러온 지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트럼프가 두 번의 대통령직에 당선될 때 참으로 공교롭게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탄핵되고 민주당 정권 대통령과 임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신만만하게 시작한 두 번째 임기에서 예상치 못하게 트럼프는 첫 번째 임기에서 가장 어려운 협상 상대였다 고백했던 문재인 대통령에게 협상 종료를 통보받았던 방위비 협상과 코로나를 극복하던 대한민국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에 트럼프가 방위비를 지나치게 요구하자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과 첨예한 갈등을 겪는 상황에서도 방위비 협상 중단을 미국에 통보했습니다. 한미가 이 문제로 경색될 틈도 없이 곧바로 코로나가 지구촌을 덮쳤고 대한민국은 신천지발로 난리가 났습니다. 세계 주요국들은 대한민국발로 날아오는 항공편을 막았고 트럼프는 셈통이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끝났다고, 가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일 개월 만에 대한민국은 코로나를 굴복시켰고 대한민국을 비웃던 나라들의 코로나가 창궐했습니다. 선진국이라며 동경했던 나라들에서 엄청난 사망자가 나왔고 질서가 붕괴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큰 소리 치던 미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세계는 대한민국의 노하우를 배우려 했고 트럼프는 갑자기 대한민국과 엄청 친한 것처럼 문재인 대통령과 엄청 가까운 것처럼 떠들면서 대한민국의 의료 장비가 다른 나라로 향할 때마다 힘으로 강탈하다시피 빼앗았습니다. 트럼프의 입에서 지세븐에 한국을 포함시켜야 한다 주장이 나오기 시작했고 일본 빼고는 모두가 찬성했는데 지세븐 가입은 만장일치로 회원국을 받는 구조입니다. 지세븐 가입은 불발되었지만 대한민국의 위상이 올라가는데 트럼프의 입이 상당히 도움을 주었습니다. 바이든에 패한 트럼프가 사 년을 보내고 두 번째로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마가 세력들은 대한민국을 폄훼했고 쉬운 상대라고 트럼프 귀에 속삭였습니다. 한덕수와 통화하고 최상목을 접촉한 상무장관의 보고를 받고 트럼프는 마가의 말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했습니다. 돈 한 푼 안 드는 지지라는 걸 해주면 트럼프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한덕수가 대선에 출마 선언하기 전에 권한대행으로서 트럼프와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관세 협상에 매진할 수 있도록 탄핵하지 말고 일하게 놔두라 민주당에 요구했습니다. 기사에 난 것처럼 한덕수는 미국에 거스를 뜻이 없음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한덕수와 국민의힘에서는 권력만 이어질 수 있으면 나라를 들어바칠 각오까지 되어 있었습니다. 대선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 마가의 기피 대상이었습니다. 트럼프의 귀에는 객관적인 보고 대신에 한국에서 극우들이 주장하는 내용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트럼프에게 이재명 대통령은 우방으로 함께할 수 없는 정치인으로 선입견이 생겼습니다. 아마도 중국을 가까이 하고 미국을 배척하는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오버랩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지지를 표명했던 한덕수는 출마도 못하고 낙마했으며 대한민국 사법부가 이재명을 저지하려 했지만 국회의 힘으로 실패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당선되면 안 될 것 같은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부정선거 이야기가 나왔으며 마가 세력도 그렇게 보고했습니다. 트럼프가 보기에 한국 대선이 부정선거라 하기엔 한국의 정치 상황에선 당연한 결과였고 표 차이가 너무나 컸습니다. 마가 세력의 보고를 의심하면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성향을 트럼프는 의심했습니다. 당선 축하 전화도 안 하는 결례를 범하면서 관세 협상을 내세워 강도 높게 압박했으며 이재명 대통령의 대응과 한국 내 상황을 두 달 동안 지켜보았습니다. 전임 대통령과 관련된 특검이 신속하게 출발했으며 특검으로 극심한 혼란을 예상했지만 극심한 혼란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친중 발언을 하지 않았고 한국 사회는 놀라울 만큼 빠르게 안정되었으며 미국을 중요한 동맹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공개 발언도 이재명 대통령은 공개적으로 말했고 정적이었던 이전 정부의 장관들과 스스럼 없이 회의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려워하는 입법도 이재명 대통령은 꿋꿋하게 밀고 나갔으며 마가의 보고가 상당 부분 잘못되었음을 트럼프와 참모들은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트럼프는 두 달이 지나 대선 승리 축하 전화를 했고 미국 방문을 공식적으로 제안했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관세 협상 타결을 요구했고 한미 정상회담의 조건인 것처럼 묶으려 했지만 이재명 대통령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일 차 정상회담에서 삼천오백억 불이라는 투자액에 합의했지만 투자 방식과 운용 방식과 손익 부분에서 극명한 입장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두 달이 넘도록 한국과 협상하면서 경주 에이펙의 참석 일자가 다가왔을 때 트럼프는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일기 때 상대하면서 어려웠던 상대, 문재인 대통령의 시즌 이가 아니라 자신이 끝맺음을 하지 않으면 진퇴도 허용이 안 되는 늪에 빠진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처럼 협상을 종료하는 것도 아니고 협상엔 분명히 적극적인 모습인데 선을 그어놓고 버티는 협상 전략에 트럼프는 자신이 늪에 들어섰음을 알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 언론과 인터뷰에서 서두를 일도 아니고 시간을 갖고 서로가 진지하게 대화하다 보면 양국이 만족할 합의안이 나올 거라는 조금도 다급함이 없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미국의 요구에 상응하는 한국의 요구는 점차 늘어갔습니다. 미국이 한국과 협상하는 본질이 관세였는지, 한국이 미국에 요구하는 여러 사항인지 이상하게 꼬이면서 희석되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 참모들의 주장에 한국의 요구를 조금씩 수용하는 자신을 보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에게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경주에 도착했습니다. 짜증과 답답함이 묻어나는 표정으로 국빈 의전 행사를 치르고 트럼프는 정상회담에 돌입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모두 발언에서 중국이라는 단어가 튀어나왔습니다. 중국이란 단어에 놀라 당시엔 깨닫지 못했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말투를 보면 정중하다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트럼프 자신이 당연히 해야만 했던 일을 안 해서 대한민국이 손해보고 있다는 말투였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재명 대통령의 말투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입에서 구체적인 군사적 목적을 말하면서 중국이란 나라가 대상으로 거명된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틀 뒤에 중국 시진핑을 국빈으로 초청한 상태여서 정상회담이 예정된 상태이고 시진핑은 십일 년 만에 대한민국을 방문하는 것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거침없이 중국과 핵잠수함을 연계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자신의 앞에서 이렇게 말하기까지 수많은 고민이 있었음을 트럼프는 잘 알았습니다. 트럼프와 참모들은 반 이재명에서 친 이재명으로 급격히 변화된 모습입니다. 끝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말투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듣고 싶습니다.
핵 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중국 쪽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주시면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이미 지지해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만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협의가 진척될 수 있도록 지시해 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